카트라이더 클럽대항전 칠 회차가 진행되었습니다. 육 주간의 예선을 통해 상위 여덟 팀만이 살아남아 최종 결선 주차를 진행합니다. 이번 주부터 현역 선수 연속 출전 제한이 풀리면서 많은 프로게이머들이 클럽 대항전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. 결선 주차부터 팔 강 토너먼트 삼 세트제로 진행되며 일, 이 세트는 사 대 사 오선승제, 삼 세트는 에이스 결정전으로 진행됩니다. 다음은 팔 강 대진표입니다. 씨피 순위대로 일 위부터 사 위까지 시드를 받고 나머지 순위 순서대로 자리를 채워넣었습니다. 팔 강 일 경기는 씨피 순위 일 위 스펙과 씨피 순위 팔 위 올리의 대결입니다. 스펙의 전략이 원투의 러너를 먼저 보내주고 그 뒤에 있는 선수들이 미들에서 블로킹을 하면서 올리 선수들을 앞으로 보내지 않게끔 하면서 순위는 견고히 했는데요. 두 세트 내내 압도적인 실력 차이를 보여주며 십 대 일로 스펙이 사 강에 진출했습니다. 올리는 일 세트 유적지에서 합산 포인트를 이기며 승리한 것이 처음이자 마지막 포인트 획득이었고 스펙의 전력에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무기력하게 탈락했습니다. 팔 강 이 경기는 씨피 순위 삼 위 두두카와 씨피 순위 육 위 엑스퀘어의 대결입니다. 일 세트에서는 두두카가 박인수 선수의 골습을 탑승과 트랙 구 선택과 같은 조커픽을 선보였으나 절반의 성공을 거두었고 트랙 구 이후 일 위 두 번, 이 위 두 번을 거둔 곽현호 선수를 필두로 두두카 선수들이 고른 활약을 거두면서 오 대 이로 일 세트를 가져왔습니다. 이 세트에서는 두두카가 엑스퀘어를 상대로 사 트랙까지 단 한 트랙도 뺏기지 않으면서 매치 포인트를 만들어냈습니다. 탈락에 몰린 엑스퀘어는 이후 신들의 세계에서 포인트를 얻었고 반격을 노렸지만 결국 패배하면서 오 대 일로 두두카가 사 강에 진출했습니다. 엑스퀘어는 랠리에서의 아쉬운 패배, 갈빙에서의 retire 패배, 호호공에서 튕김 이슈로 인해 잡을 수 있던 경기를 놓친 것 또한 패배 요인 중에 하나로 보고 있습니다. 팔 강 삼 경기는 씨피 순위 이 위 아욱스와 씨피 순위 칠 위 고구려의 대결입니다. 양팀 모두 합해서 선수 출신이 여섯 명이 있었지만 주목을 많이 받은 건 비선수인 고구려 전영득과 고구려의 참치가 가져갔는데요. 일 세트 이 두 선수의 활약으로 초반 이 점을 리드해갔고 흐름을 뺏긴 아욱스의 키포인트는 정승하 선수였습니다. 클럽 대항전 첫 출전인 정승하 선수는 고구려를 상대로 세 번 연속 일 위를 차지하면서 역전에 성공하였고 이어진 트랙인 제우스시티에서 민은기 선수의 갈아타기 실패를 기회 삼아 원투를 성공하며 매치 포인트, 다음 트랙인 포오공에서도 일 등 고정을 찍으며 오 대 이로 아욱스가 일 세트를 가져갑니다. 이 세트에서는 두 팀이 스코어를 고루고루 가져가면서 삼 대 삼까지 이어졌고 고구려가 선택한 갈빙에서 아욱스가 승리하면서 매치 포인트를 가져왔고 이어진 해변에서도 승리하면서 오 대 삼으로 아욱스가 사 강에 진출했습니다. 두 클럽 모두 역사와 실력이 있는 클럽답게 치열한 승부가 펼쳐졌고 이 승부에서 아욱스가 승리하면서 클럽 대항전을 계속 진행할 수 있게 됐습니다.
팔 강 사 경기는 십이 순위 사 위 미스틱과 십이 순위 오 위 뻔뻔스의 대결입니다. 블레이즈의 세 명의 멤버가 포함되어 있는 뻔뻔스를 상대로 미스틱이 어느 정도 활약을 해줄지가 관건인데요. 우려와 다르게 미스틱이 고정 트랙인 고가를 먼저 가져가며 접전을 보여줬고 스코어를 이 대 이까지 만들었습니다. 하지만 리그 트랙이 선택되고 전원 선출로 이루어진 뻔뻔스가 기세를 타기 시작하면서 모든 선수가 고루고루 좋은 활약을 펼치면서 오 대 이로 일 세트는 뻔뻔스가 먼저 가져왔습니다. 이어진 이 세트에서도 흐름을 뺏긴 미스틱이 고전하는 모습이 보였고 계속 점수를 쌓아간 뻔뻔스가 오 대 일로 승리를 거두면서 오늘 처음으로 블루팀의 승리가 나왔습니다. 신민식 선수와 미스틱 민규가 고전하면서 점수를 먹어나갔지만 막강한 멤버들로 이루어진 뻔뻔스에게 아쉽게 패배하면서 클럽 대항전을 마무리하게 됐습니다. 이렇게 되면서 사 강 라인업은 스펙 대 두두카, 아욱스 대 뻔뻔스의 대진표가 완성되었고 다음 주 우승팀이 가려지게 됩니다. 그럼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